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신청하셨나요? 나는 작년처럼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잠깐 멈추세요. 올해는 다릅니다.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이면 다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직 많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소득인정액 기준, 가구 유형, 지급 금액까지 매년 바뀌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도 바뀐 항목이 세 가지나 있습니다. 나는 작년에 신청해서 받았으니까 괜찮겠지. 어차피 똑같은 조건일 거야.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손해 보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단독 가구 기준 금액이 이백이십팔만 원으로 오르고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상향됐기 때문입니다. 소득이 조금만 올라가도 탈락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올해 꼭 체크하셔야 할 핵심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소득인정액 기준 변경. 단독 가구 기존 이백십삼만 원에서 이백이십팔만 원, 부부 가구 기존 삼백사십만 팔천 원에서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. 둘째, 최대 지급액 인상. 일 인당 최대 삼십사만 삼천 원까지 지급. 작년보다 약 일만 원 인상됐습니다. 셋째, 신청 방식의 간소화. 행복이음 시스템과 연계되면서 일부 대상은 자동 신청 안내 문자가 옵니다. 하지만 문자 안 왔다고 해도 대상 제외는 아니니 주민센터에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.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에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청하지 않아 못 받은 사람이 약 이십팔만 명이나 됩니다. 즉, 몰라서 못 받은 겁니다. 정보만 제대로 알아도 받을 수 있는 돈 놓치지 마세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장 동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올해 기준으로 내 소득인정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. 받을 수 있는데도 안 받는 건 이제 손해입니다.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 중에 연금 못 받고 계신 분 계신가요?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. 기초연금은 복지가 아니라 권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바뀐 제도 제대로 알고 챙기세요. 당신이 모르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